그러면 전작 대비 아이폰 십오에 대비해서 뭐가 더 좋아졌느냐 라고 물어본다면 가격은 동결했대요. 이거는 제 폰팔 입장으로 아이폰에 대해서 조금 얘기를 드리자면 아이폰이 갖고 가는 전략 중에 하나입니다. 뭐냐, 아이폰 십오, 십칠 이런 홀수 번째의 약간 획기적인 혁명적인 그런 기능들을 보통 넣고요. 이렇게 S 시리즈가 붙는 것처럼 조금 더 업그레이드하고 좀 더 안정적이고 조금 더 좋은 프로세스를 집어넣는 이런 식으로 하기 때문에 가격 동결을 하겠다. 아마 다음번에 조금 올라가지 않을까 싶어요. 그 다음에 크게 보면 영 점 이 인치 디스플레이 크기 증가, 제가 말씀드렸죠. 크기가 증가했지만 손에 잡히는 건 크게 다르지 않다. 왜냐면 베젤이 얇아졌기 때문에. 그 다음에 초광각 카메라로 업그레이드 됐다. 프로 라인업에 다섯 배 광학 줌이 적용됐다. 에이아이 지원하는 고성능 에이피아이, 네 알겠습니다. 배터리 사용 기-, 시간 증가, 아, 네 알겠습니다. 새로운 카메라 컨트롤, 어, 네 알겠습니다. 그 다음에 무선 충전 속도 증가했다. 어... 그래, 아, 네 알겠습니다. 네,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.